오늘은 무승부하는 법을 연구하다 알게 된 씨포의 진정한 위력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A는 횡단보도 중간에 씨포를 설치하고 제일 마지막 칸까지 도망쳤습니다. 그래서 씨포 바로 앞에는 B만 남게 되었죠. 이때 폭탄이 터지면 A와 B 둘 중 누가 이기게 될까요? 네, 당연히 씨포와 멀리 떨어져 있던 A가 치킨을 뜯겠죠. 자, 그럼 반대로 A가 씨포를 자기 바로 앞에 설치한 상태에서 B 혼자 마지막 칸까지 도망가면 어떻게 될까요? 놀랍게도 씨포로부터 거리가 더 가까운 A가 이번에도 치킨을 뜯게 되었습니다. 즉 둘 다 완전히 죽는 상황에선 거리에 상관없이 무조건 설치자가 승리하는 셈인 거죠. 자, 그렇다면 A가 자기 바로 앞에 씨포를 설치한 상태에서 B는 벽 뒤에 숨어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역시나 엄폐가 있든 말든 상관없이 둘 다 죽는 거리에만 위치해 있다면 설치자가 무조건 이겼고, 마찬가지로 A가 일 층에 씨포를 설치한 상태에서 심지어 몸으로 폭발물을 덮고 있어도 B가 이 층에 있든 옥상에 있든 둘 다 죽는 거리에만 위치해 있다면 무조건 설치자인 A가 이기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초계피인 A와 풀피인데다 엄폐 뒤에 숨은 B가 붙어도 체력과 상관없이 설치자인 A가 치킨을 뜯었죠. 한마디로 A, B가 함께 씨포에 죽기만 한다면 거리나 엄폐, 체력과 상관없이 설치한 사람이 무조건 유리한 셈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 A가 씨포를 자기 바로 앞에 설치하고 B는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A, B 둘 다 제세동기를 가지고 기절하게 되면 누가 이기게 될까요? 당연히 설치자인 A가 거리에 상관없이 치킨을 뜯을 줄 알았지만 놀랍게도 B가 이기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반대로 A가 씨포를 B 바로 앞에 설치하고 자신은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기절하면 이번엔 A가 치킨을 뜯게 되었죠. 즉 완전히 죽지 않고 기절만 한 상황에선 씨포와 조금이라도 먼 쪽에 있던 사람이 유리한 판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타이밍에 간단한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모두가 완전히 죽는 상황에서 C가 씨포를 설치한 다음 B가 C를 총으로 죽이면 A와 B 중 누가 이기게 될까요? 네, 기절이 없을 때 제일 유리한 판정을 받는 설치자인 C가 죽음으로써 그 다음 우선순위인 거리에 따라 씨포로부터 제일 멀리 떨어져 있던 A가 치킨을 뜯게 되었습니다. 누가 C를 죽이던 상관없이 말이죠. 정리해보자면 모두가 완전히 죽을 땐 설치자가, 기절이나 설치자가 죽었을 땐 씨포로부터 제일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 유리한 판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든 무승부가 나와선 안 되니까요. 따라서 제세동기가 없는 사녹 같은 맵에서 마지막 점자기장처럼 서클이 작아져 있는 상태라면 설치자가 무조건 유리한 판정이기 때문에 주저없이 씨포를 꺼내 설치하면 무조건 이길 수 없습니다. 네, 바로는 못 이겨요. 거리가 생각보다 꽤 넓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실전에서 활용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마지막 자기장이 거의 다 좁혀져 오는데도 적이 나한테 쉽게 접근할 수 없을 때 일단 씨포를 붙여놓기만 하면 폭탄이 터지든 상대가 내 작전을 눈치채고 뛰쳐나오든 무조건 유리한 자리에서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겠죠. 그러니 이거 하나만큼은 잊지 마세요. 모두가 함께 죽는 위치에선 무조건 씨포부터 설치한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